안녕하세요. 매수하는 종목 급등하는 우주입니다. 자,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이고요. 오전 열한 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말은 잘들 보내셨을까요? 이 주말 사이에 시장에 뚜렷한 상승 모멘텀이 나오지 않으면서 이 하락하는 종목들이 많아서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힘드셨을 텐데요. 자, 그래서 이번 주에도 이 돈을 벌 수 있는, 즉 이 수익을 챙길 수 있는 내용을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사기꾼들과 다르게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위쪽에 이더리움, 밀크, 니어 프로토콜, 골렘 총 네 가지 종목 보유 중에 있는데요. 굉장히 많은 종목들을 매도하면서 일억 원 이상 현금화를 이어갔습니다. 아마 제 영상 봐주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뭐 도지코인부터 시작해서 뭐 이더리움 클래식부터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코인들 굉장히 많은 수익권이었는데요. 전부 다 익절하면서 현금 비중을 굉장히 많이 높여놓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정말로 이 알트코인의 불장이 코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이 현금 비중을 늘려가면서 지금부터 이 폭등이 나올 종목들을 저점에서 매집을 해가야 하는데요. 이 알트코인 불장에서 폭발적인 수익을 챙겨갈 종목들은 우주정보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두었으니까요. 아, 편하게 저한테 말 걸어주셔서 무료로 한번 입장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어, 들어오신 다음에 바로 이러한 종목들 매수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제 실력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렇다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종목 이 니어 프로토콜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지난달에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을 만 원 이하에 잡아드리면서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겨드린 종목인데요. 뭐 예를 들어서 이 천만 원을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최소 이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이번에는 지난달보다 더 큰 수익 챙겨갈 타점 나왔으니까요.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지난달 타점 같은 경우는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아래쪽 박스권이었죠. 이 구천 원 부근대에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위쪽 매물대인 만 오백 원까지 넘어가는 돌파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정확하게 위쪽으로 단기 반등이 나와주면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던 건데요. 자, 이후에는 이 전고점인 만 이천오백 원으로 넘어가지 못하면서 지금은 다시 아래쪽 매물대인 칠천팔백 원까지 내려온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가 오히려 저희에게 굉장히 좋은 매수 타점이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왜냐하면 이 아래쪽 주요 매물대 같은 경우에는 삼월 초에 돌파가 나와준 이후에 가격이 떨어질 때마다 귀신같이 지지를 해주었습니다. 자, 삼월 달에도 마찬가지고요. 사월 달에도 마찬가지고요. 심지어 지난주 금요일에도 가격이 떨어질 때에도 강력한 지지를 해주면서 다시금 이 반등의 발판이 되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조금 더 정확하게 짚어드리자면 정말 이 뭐 세네 차례 지지가 나온 게 아니라 열 차례 이상 지지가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잘 보세요. 이 부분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그리고 최근에도 열한 번, 열두 번, 열세 번, 열네 번, 오늘까지 해서 열네 번 이상의 지지가 나온 게 지금 현재 칠천팔백 원 단기주 매물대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만큼 현재 아래쪽 단기주 매물대 이 칠천팔백 원은 굉장히 강력한 지지선의 역할을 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이 니어 프로토콜의 경우 시가총액이 무려 팔조 원이 넘는 거의 구조 원에 해당하는 대형 알트코인인데요. 자, 이런 대형 알트코인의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에 보시게 되면 이 삼월에서 사월 사이에 나와 있던 거래량에 비해선 뭐 다소 줄어든 모습이긴 합니다만 꾸준하게 매수 매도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거래량들은 절대로 개미들의 물량만으로 발생될 수 있는 거래량이 아닌데요. 이 말인즉슨 대형 고래죠. 즉 세력들이 꾸준하게 매수 매도하면서 이 거래량들을 쌓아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거래량들이 안쪽에 있는 차트에 그대로 반영이 되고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심지어 어제 캔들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 양봉 도지 캔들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십자형 도지 캔들이 나왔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 거냐? 위쪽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매수세, 반대로 아래쪽으로 누르려고 하는 매도세가 평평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십자형 도지 캔들 같은 경우는 매우 높은 확률로 추세가 전환된다라고 하는 가능성이 있는 캔들이에요. 자, 이 말인즉슨 최근 이 주 동안 하락세였던 니어 프로토콜이 이제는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매우, 정말 아주 매우 높다는 뜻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금 지금의 자리에서 이 신규로 매수를 이어가실 경우에 매우 높은 확률로 위쪽 매물대인 만 오백 원까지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의 자리에서 수익권을 보시게 되면 뭐 대략적으로 삼십 퍼센트가 넘는 이 지난달 잡아드렸던 이십 퍼센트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올해 칠월에서 팔월경 정도가 되면은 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완벽하게 승인이 되면서 거래가 시작이 될 텐데요. 예, 다시금 알트코인의 불장이 도래할 경우 지난달처럼 이 만 오백 원 매물대를 넘어서 까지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 지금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오전에 녹화를 하고요, 편집을 해서 업로드를 하기 때문에 시간 갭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런데 아시다시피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유동성이 굉장히 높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만 보시고 투자하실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실시간 대응을 전혀 하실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실시간 정보를 라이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무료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는데요. 자, 영상 시청하신 분들 아무 제약 없이 정말로 이십사 시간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시니까요. 아, 저한테 편하게 말 걸어주셔서 이 실시간 대응 꾸준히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이 니어 프로토콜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코인은 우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